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하시 바랍니다. 자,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 대표기도 우리 김종석 공동회장님 대표기도 해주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의 성탄의 기쁨을 함께 나누기 위해서 우리 인천 시민과 성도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 그리스도의 희생과 사랑을 담은 성탄트리의 등불을 밝히려고 합니다. 이 빛을 보는 모든 시민과 성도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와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빛 아래 우리 인천 시민 모두 하나 되어서 서로 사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시장님, 교육감님, 그리고 모든 우리 공직자 섬기는 분들, 또 사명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힘과 능력을 주시옵소서. 이를 통해서 또 인천이 사랑이 가득한 도시, 평화와 안식이 넘치는 도시, 우리의 고향, 우리의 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귀한 말씀 전하실 상임 회장 목사님께도 함께 하셔서 듣는 모든 이들이 은혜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예, 이 시간은 성경 봉독하는 시간입니다. 마태복음 1장 19절부터 23절, 우리 공동회장님이신 김상배 장로님께서 성경 봉독해 주신 후에 우리 플롯 김효진 집사님, 은석교회 집사님께서 찬양을 이어서 해 주시겠습니다.
같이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1장 19절에서 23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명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네, 우리 플롯 우리 김효진 집사님 나오실 때에 크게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